우리는 지난 시간들을 통해서 꿈꾸는 자에게도 시련은 찾아오며 또 꿈꾸는 사람에게도 시험과 유혹의 시간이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정말 우리들의 삶 그 자체를 좀 보는 것 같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최고의 꿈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전혀 그 꿈하고 거리가 먼 것 같은 시련의 시간을 맞이할 때가 있고요. 그리고 시험과 유혹은 또 얼마나 많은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정말 진짜 무너지기 쉬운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이렇게 시험과 시련과 유혹의 터널을 지나가면서 그렇게 끝나버리고 마는가? 라고 할 때 오늘 요셉의 삶은 우리의 삶이 그렇게 끝나버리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거절한 대가로 요셉은 어두운 감옥에 던져져야만 했어요. 올바른 일을 한 대가가 감옥이라니 정말 참 심란했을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할 법도 했지만 요셉은 거기서도 주저하지 않아요. 그 안에서도 변함없이 성실하게 지냈고, 그리고 감옥 안에서도 인정받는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뭐 감옥에서 인정받아봤자 뭐 그게 뭐 대수겠습니까만은 그래도 그 안에서나마 어느 정도 자유와 쉼을 얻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감옥에 두 사람이 찾아오죠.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하고 떡 굽는 관원장이 바로의 분노를 사서 투옥되게 됩니다. 고위공직자예요. 그래서 이 친위 대장이 요셉으로 하여금 수종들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놀라운 일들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두 사람이 한날에 똑같이 꿈을 꾸는데 뭔가 심상치 않아요. 원래 꿈을 꾸고 나서는 좀 생생하지만 이내 시간이 지나가면 잊어버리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꿈을 꿨는데 너무나 생생하고 그것이 잊어지진 않는 거예요. 뭔가 징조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마 감옥에 들어왔는데 이런 꿈까지 꾸니까 뭔가 심상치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걱정빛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요셉이 아침에 들어가 보니까 딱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이야기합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각각 꿈을 이야기하는데 정말 요셉이 해몽한 대로, 그 꿈을 해석한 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될 거라고 했는데 정말 복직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사형당할 거라고 했는데 정말 사형당하는 그런 일이 있게 돼요. 요셉이 그렇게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40장 14절 보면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이렇게 부탁을 해요. 이게 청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요셉은 정말 인신매매와 같은 일을 겪어서 노예로 팔렸고 이 모함까지 받아서 감옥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무고한 사람이니까 자기의 이 무고함을 알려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정말 그 부탁을 한 대로, 이 부탁을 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뭘 기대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술 맡은 관원장이 너무 고맙겠잖아요. 그러면 요셉을 기억하고 바로에게 이야기해줘가지고 감옥에서 끄집어내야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진 않아요. 그렇게 되진 않아요. 그러고 보면 참 이렇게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참 부질없나 할 때가 좀 있어요. 당장 막 뭐가 될 것 같다가도 전혀 이제 그렇게 안 될 때가 많아요. 세상의 꿈을 해석한 지 3일 만에 풀려나는 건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냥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어쩌면 귀찮았던 거예요. 귀찮았던 거예요. 자기의 일 아니라는 거죠. 나는 풀려났으니까 이제 나랑 너랑 무슨 상관 있냐는 거예요. 요셉의 인생에서 잠시 빛이 비춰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예, 요셉은 계속해서 어두운 가운데 갇혀 지내야만 했습니다. 무려 2년간 더, 2년 동안 더 기다려야만 했어요. 우리는 이제 결과를 아니까 2년 정도 더 기다리는 건 뭐 군대 가는 셈 치고 뭐 기다릴 수 있겠다 생각을 하겠지만, 근데 요셉은 이제 미래를 모르니까 얼마나 이 시간이 더 길고 지루하게 여겨졌겠습니까? 그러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시계는 그때도 돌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2년이 지난 어느 날입니다. 이번에는 애굽 왕 바로가 꿈을 꿔요. 그것도 두 번 꿈을 겹쳐 꿉니다. 그런데 바로 역시 이 꿈이 심상치 않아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 꿈을 이야기해주면서 해석해달라고 하는데 아무도 해석을 못해요. 아무도 바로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때 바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내요. 그리고 바로에게 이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년 전에 감옥에서 만난 한 청년이 자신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 꿈대로 자기가 복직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뭐 말은 그렇게 했지만 지금 술 맡은 관원장이 뭘 기대하고 이야기했겠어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돼요? 바로가 요셉을 감옥에서부터 불러냅니다. 야, 듣자 하니까 너는 꿈을 능히 푼다더라. 요셉이 대답합니다. 16절입니다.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그러면서 꿈을 해석해 주는데 꿈이 사실은 두 개가 아니고 하나라는 거예요. 어떤 꿈입니까? 7년 대풍년이 들고 그리고 7년 대흉년이 이어서 들 것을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알려주신 거라는 거죠. 그런데 7년 그 흉년이 얼마나 흉악했든지 혹독했든지 앞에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하고 그리고 그대로 내버려두면 애굽은 기근으로 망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풍년의 기간에 5분의 1씩 저장을 했다가 흉년을 대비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바로의 마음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신하들도 보니까 정말 그럴듯해요. 그러니까 바로가 갑자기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 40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할렐루야! 인생의 대역전이 일어났어요. 어저까지만 해도 노예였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죄수였어요. 어두운 감옥에서 사람 대접도 제대로 받을 수 없는 그런 지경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하니까 하루아침에 노예의 신분에서 죄수의 신분에서 총리가 되는 거예요. 이 같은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요셉의 일생을 살펴볼 때 그 인생을 관통하는 귀한 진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7장 9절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거니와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서, 10절 같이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시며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스데반이 요셉의 삶을 지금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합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셔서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셨다는 거죠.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렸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로 가정총무가 됩니다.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간수장을 돕는 위치에 오르게 됐다 성경은 이야기하잖아요. 오늘 바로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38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바로가 무엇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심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겠나? 하나님이 이 사람과 함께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을 요셉에게만 국한시켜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함께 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늘로 올리우실 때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시련의 때에도 시험의 때에도 절망과 어둠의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작년에 신문에 국회의원 정미경 씨가 이 역경의 열매라고 이제 글을 연재한 것을 읽어본 적이 있어요. 이 정미경 씨가 어렸을 때 친어머니가 동생을 낳다가 이제 돌아가십니다. 아버지가 재혼하시는데 예수 믿는 분하고 재혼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너무 어렸을 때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정미경 씨는 20살 될 때까지도 어머니가 자기의 친어머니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이제 대학을 재수해서 법대에 들어갔는데 그때 이제 친척이 잠깐 말실수를 해가지고 그제서야 그 어머니가 친어머니가 아니고 양어머니인 줄을 알았어요. 너무나 좋은 분이었지만 얼마나 그게 충격이 됐겠어요. 분노가 막 부글부글 막 끓어오르더래요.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를 향해서 막 분노가 막 끓어오르더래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하나님 어떻게 나의 어머니를 이렇게 데려갈 수 있습니까? 충격을 받았어요. 그렇게 좀 잠시 방황을 좀 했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주변을 보니까 마음을 좀 잡아야겠더래요. 그래서 마음을 잡고 이 사법시험 준비를 이제 합니다. 그런데 사법시험이 쉽지 않잖아요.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떨어지다 보니까 그만 포기하고 싶은 겁니다. 사법시험 나는 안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같이 공부하는 선배 언니가 점집에 가보더래요. 점집에. 지금 정미경 씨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점집에 가보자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한번 지금 실망했잖아요. 한번 하나님께 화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좀 망설였지만 그래도 그냥 그래 한번 가보지 하면서 같이 가기로 했대요. 근데 점집에 딱 들어가 앉아 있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점장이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너무 안 나타나니까 이 언니가 자기가 데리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보겠다고 잠깐 나갔어요. 근데 그때 갑자기 이 정미경 씨의 뒷덜미를 누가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더래요. 그때 어떤 마음이 확 들었냐면 이 정미경 씨가, 아, 하나님이 막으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확 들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뒤도 안 돌아보고 지금 막 그 점집을 빠져나왔대요. 다음 날 지금 이게 어떤 일인가 한번 알아봤대요. 그랬더니 이 점장이가 전화 한 통 받고 나간 것까지는 기억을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기억이 안 나더래요. 정신 차려보니까 아파트 놀이터에서 벤치에 <laughs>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점집에 이 점장이가 안 나타난 거예요. 이때 정미경 씨가 무엇을 느꼈냐면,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이것이 이 정미경 씨의 간증이 됐어요. 하나님이 자신을 내버려두지 않는, 포기하지 않는다는 걸 그때 깨달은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것은 우리가 뭔가 대단하고 훌륭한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 뭔가 드렸을 때에서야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정미경 씨 이야기처럼 하나님께 화도 났고 하나님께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는 연약함 속에 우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잡다가 지쳐가지고 손을 놓아버릴 때도 있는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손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결코 우리 손을 놓지 않아주셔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잖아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섬기고 따를 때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신 거고요. 죄인인 사람 가운데 함께 거하시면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그 주님이 여전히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으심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우리에게 주신 귀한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몇 년 걸렸나요? 13년 걸렸어요. 13년. 17살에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꿈을 꿨어요. 그 꿈을 꾸고 살아갔어요. 그렇지만 그에게 펼쳐지는 것은 시험과 시련과 유혹의 시간들이었어요. 13년이나 흘렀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13년이 지나니까 하나님의 때에 애굽의 총리가 되잖아요. 비록 순간순간 과정 하나하나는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시계는 흘러가고 있었다는 거죠. 왜 이래야 되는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가? 이해가 안 될 때에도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2년 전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의 해석을 듣고 3일 만에 복직을 했어요. 나가자마자 요셉이 너무나 고마워서 요셉을 이제 바로에게 이야기해서 풀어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 풀려난 요셉이 어디 갔을까요? 집으로 갔겠죠, 집으로. 자, 집으로 갔어요. 집에서는 아버지가 요셉이 죽은 줄 알았어요. 형들은 조마조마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짜잔, 요셉이 나타났어요. 분명히 형들은 찢겨 죽었다고 이야기했는데.
집안이 뒤집어졌을 거예요. 야곱은 막 대노했겠고, 그리고 형들 이놈 죽일 놈 살릴 놈 아마 이랬을 거예요. 아마. 아버지하고 형들의 관계도 완전히 깨졌겠죠. 그러면 형들은 요셉을 반갑게 맞이했을까요? 안 그래도 요셉이 아버지한테 사랑받는 게 너무나 밉고 시기가 질투가 일어나서 팔았는데 멀쩡하게 살아 돌아오면 내버려 두겠습니까? 그 마음의 질투와 분노 속에서 어쩌면 요셉을 다시 한번 죽이려고 꿍꿍이를 펼치지 않았겠어요? 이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예요. 왜 술 맡은 관원장이 나갈 때 요셉은 여전히 차가운 감옥에 남겨져야 되는가? 우리는 그 이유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적어도 바로가 꿈을 꾸기 위해서 2년간 더 기다리는 그 준비의 시간이 필요했고요. 그 2년이 흘렀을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요셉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높여주시는 겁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시점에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때가 있으면 믿으십니까? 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때는 있어요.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예전에 강영우 박사, 지금은 소천하셨죠. 백악관의 최초의 우리나라 보좌관이라고 했나요? 강영우 박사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요. 이 강영우 박사의 둘째 아들이 공부를 잘했대요. 공부 잘하면 어디 가요? 아이비리그 가죠. 이 강영우 박사가 이 둘째 아들이 공부를 너무 잘해가지고 하버드대 조기 입학을 하게 됐대요. 한마디로 말하면 수시 합격한 거예요. 수시. 수시 합격하면 학점만 잘 맞으면, 최저 점수, 최저 등급만 맞추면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버드대를 수시로 입학했다는 건 대단한 그런 이 수지 아니에요? 그런데 이 학생이, 이 둘째가 3학년 때 근데 동아리 활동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그만 이 기준 학점이 안 나왔대요. 아마 C 학점 정도 나왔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요, 하버드대를 못 갔어요. 속상하겠어요, 안 상하겠어요? 속상하죠. 강영우 박사님이 주님을 잘 믿는 분인데도 속이 상하더래요. 그래갖고 그냥 너 왜 이렇게 했냐고 이렇게 그냥 이야기를 했더니 이 둘째 아들이 봉사활동 하느라고 그랬어요. 자기도 속상했던 거죠. 자기도 속상했던 거죠. 아, 뭐 놀다가 그런 것도 아니고 봉사활동하다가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그만 학점 C가 나왔는데 그 결과가 세상에 하버드 대학을 못 가게 되는 지경에 이르렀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한숨이 나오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강영우 박사 둘째 아들이 어딜 가게 되냐면 시카고 대학에 갑니다. 시카고 대학도 대단한 대학입니다만은 시카고 대학에 들어갔어요. 근데 그때 만난 인연이 누구냐면 그 당시에 학생처장으로 일하는 미셸 오바마를 만나요. 그리고 그 미셸 오바마를 만나서 그를 통해서 당시에 상원 의원이었던 오바마 대통령, 지금의 대통령을 만나요. 나중에 이 오바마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잖아요. 그때 이 둘째 아들을 백악관으로, 특별 보좌관으로 스카우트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대를 이어서 백악관의 보좌관이 되었다는 그 이야기였어요. 이 둘째 아들, 예, 물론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했어요. 그걸 무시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요점은 이거예요. 한편으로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오묘하신 계획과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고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요셉이 감옥에 가야 됐습니까? 왜 술 맡은 관원장이 공교롭게 그 감옥에 들어옵니까? 왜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을 따라서 나가지 못합니까? 왜 2년 지나서 이런 일들을 맞이하게 됩니까? 몰라요. 그 당시는 알 수가 없죠. 그러나 돌아보면 돌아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 준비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앞길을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우뚝 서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해 주시는 귀한 교훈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반드시 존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끄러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베드로 사도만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바울도 같은 말씀으로 편지합니다. 로마서 10장 11절 보니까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11절 12절 같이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아멘. 우리 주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부끄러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것이 성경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귀하게 세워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목포에 이혁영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 이혁영 장로님 집사님이실 때 회사를 경영하는데 그만 부도를 맞았답니다. 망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회사를 정리하고 선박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배를 타는 사람이 된 거죠. 근데 이제 배를 타면 뭐를 해요? 고사를 지내잖아요. 뱃사람들은 다 고사를 지내고 다 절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이혁영 장로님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 절 못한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돌아오는 대답이 그러면 그만둬라예요. 그만둬라. 어떻게 해요? 고민되잖아요. 빚도 있어요. 가족도 부양해야 돼요. 너무 답답하더래요. 그래서 상담을 했는데 어떤 장로님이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그냥 지금 절한다고 말하고 나중에 적당할 때 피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갔대요. 회사로 가가지고 회사에 다니겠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이 돌아오더래요. 그러면 고사 때 절하겠느냐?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네, 그러려고 준비하고 갔는데 그만 자기도 모르게 아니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 난 절 못합니다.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회사에서 쫓겨났어요. 우리는 웃지만 이분 유달산에 올라가, 목포에 유달산이 있거든. 거기서 자살까지 하려고 했대요. 너무 답답하니까. 그런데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데 60억짜리 선박회사를 외상으로 인수하게 돼요. 그리고요, 3년 만에 그 빚을 다 갚아버려요. 이거 정말 놀랍지요? 이분이 지금 누구냐면 이 시월드 고속훼리의 회장이에요. 지금 배가 4척이 있는데 그 중에 시스타 크루즈라는 배는요 24,000톤이에요. 길이가 185m, 1935명이 탈 수 있고 차가 520대나 한꺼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큰 크루즈를 운영하는 그러한 선박회사의 대표이사가 됐어요. 이때 이제 인터뷰가 들어옵니다. 회사가 운이 좋아 저절로 성장한 것은 아니죠. 이때 이 이혁영 장로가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노력도 하지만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부끄러움을 당했죠. 절 안 한다고 부끄러움을 당했어요. 정말 죽을 정도로 마음이 힘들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부끄러움 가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지금이 그때인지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귀하게 하세요. 저도 그래서 가끔 기도합니다. 하나님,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말씀하셨잖아요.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하나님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존귀하게 하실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날이 언젠지는 몰라요. 지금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예수님 다시 오실 때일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반드시 존귀하게 돼요. 이 땅에서만 부귀영화와 인정 못 받을 수 있어요, 정말. 그런데 보세요. 주님 다시 오셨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하실지 상상해 보세요. 그때 정말 우리의 고개를 들어주실 분은 바로 주님이세요. 마치 이 성춘향과 이몽룡의 이야기처럼 이몽룡이 암행어사 출두야 해서 딱 나왔을 때 고개를 들라! 그래서 고개를 딱 들었는데 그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그때 이 목에 칼을 벗어 던지고 덩실덩실 춤을 추는 것이 우리 앞길에 놓여져 있는 미래들이에요. 반대로 우리를 부끄럽게 했던 세력들은 어떻습니까? 고개를 숙이게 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찬란한 미래가 분명하고도 확실한 것을 믿어 의심치 말아야 되겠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하세요. 이 땅에서도 물론이고 장차 올 새하늘과 새 땅에서 분명하게 우리는 존귀한 사람으로 나타나게 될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셉의 일생은 정말 우리의 인생 그 자체일지 모릅니다. 시련도 있고 시험도 있고 유혹도 있어요. 그러나 영광이 있다는 걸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길을 준비하고 계시고 최고의 곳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의 죄수의 옷을 벗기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는 그날이 멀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인생 역전의 하나님이에요. 오늘 우리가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예, 놀라운 일을 이루세요. 우리 안에 그분께서 살아계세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내하며 믿음으로 기다리며 승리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